우리 옆에 있는 분과 함께 같이 인사 한번 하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또 비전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느헤미야서 1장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 하면은 무엇이 생각나세요? 제가 와이프한테 물어봤는데 느헤미야의 기도가 생각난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과연 기도 내용을 알고 있을까 생각들은 어쨌든 물어보진 않았지만 오늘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느헤미야 하면 보통은 다 성벽 재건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성벽 짓는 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쨌든 우리 대부분은 성벽 재건을 했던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최소한의 우리가 역사적인 사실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진 이스라엘이 강제 이민 정책 때문에 바벨론으로 강제로 송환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전 537년부터 해서 444년에 이르기까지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의 신분에서 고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돌아온 백성들이 성전과 성벽을 재건해서 신앙 개혁을 이루었다라는 내용이 바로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1장의 내용은 3차 포로귀환 즈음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바벨론에는 4개의 궁전이 있었는데 4대 궁전이 있었는데 뭐 악메다궁, 바벨론궁, 프로펠리스궁 뭐 이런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4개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1절에서 보았던 수산궁이라는 곳입니다. 바벨론의 왕은 계절별로 이 4개의 성에 있는 궁전을 돌아다니면서 지냈습니다. 수산궁은 왕이 겨울에만 지내는 궁으로 일명 겨울궁이라고도 불려요. 그래서 이러한 겨울궁이라고 불리는데 본문의 배경이 바로 주전 445년 말 수산궁에서 11월, 12월쯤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날도 느헤미야는 여느 때와 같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형제 중 하나인 하나니라는 사람이 고국에 다녀와서 느헤미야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를 형제 중에 하나라고 불렀지만 그가 정말 느헤미야의 친형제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 다만 분명한 것은 그 둘의 관계가 형식적이지 않고 특별한 관계였다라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고위직 관료나 다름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고위직 관료들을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만날 수 있습니까? 그렇지는 못하겠죠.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느헤미야와 하나니는 분명 각별한 사이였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바벨론 아닥사스다 왕 재위한 지 20년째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2절 이하를 잠깐 보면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바벨론의 술관원이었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작정한 일은 어느 날 예상치 못한 하나니와의 만남에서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어젯밤에 특별한 꿈을 꾼 적도 없었고 또 어제와 똑같은 오늘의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니와의 만남, 그와의 우연치 않은 이 만남 속에서 느헤미야는 앞으로의 인생이 펼쳐질 송두리째 바뀌어버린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쯤도 아마 하나님은 이렇게 불쑥 우리를 찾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냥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불쑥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하면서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우연히 찾아온 그 사람, 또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만났던 그 사람, 항상 내가 오가던 그 길에서 예상치 못했던 사람을 만났던 그때, 그 만남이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경험이 우리에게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법합니다. 우리는 적어도 이러한 만남을 한 번쯤은 배우자를 통해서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날도 거룩하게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목욕재기를 하고 아침마다 목욕을 하시죠? 주일날. 어쨌든 그래도 하나님 만나러 오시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주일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목욕재기를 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지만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는데 그날은 하나님께서 그녀를 만나도록 그렇게 인격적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갑작스럽게 그렇게 만남을 배우자를 통해서 우리가 허락한 이렇게 다 한번 경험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불쑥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성경에 나온 인물들이 하나님을 만난 장면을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하나님은 그들을 갑자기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직업도 신분도 환경도 다 달랐지만 공통적으로 그들은 하나님께서 불쑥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제가 하늘빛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을 때가 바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사실 하늘빛 우리 교회라는 교회도 잘 몰랐습니다. 그때가 한 4년 전쯤이었던 것 같은데, 하늘빛 우리 교회는 고사하고 동탄이라는 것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곳에 연고지도 없고 또 인연도 없는 이곳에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근데 지나가던 한 분이, 아는 분 한 분이 하늘빛 우리 교회라는 잠깐 소개해줬던 그 한마디에 저는 결과적으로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실 때 공통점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심해서 우리들을 그냥 찾아오시는 법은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실 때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오십니다. 그 분명한 목적은 우리는 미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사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만남은 하나님의 음성이 되었던, 친구들이 되었던, 어떤 환경의 경험이든 우리는 모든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하늘빛 우리 교회에 올 때에 그러한 우연한 계기를 통해서 저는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제가 우연하게 이곳에 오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부르실 때에 저한테 주신 사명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 사명은 하나님께서 성벽이 무너지고 삶의 소망이 무너진 이 백성들처럼 하늘빛 우리 교회에 삶의 소망이 무너진 그러한 이들에게 위로자가 되라라는 말씀을 저에게 확고하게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기서 사역하는 동안 그 한마디를 붙들고 지금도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명은 우리에게 그렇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과의 우연한 그 한 번의 만남 때문에 그렇게 예루살렘에 갈 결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무려 1500km입니다. 이 거리를, 그리고 그동안 느헤미야는 예루살렘과는 상관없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이제는 고국으로 돌아갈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그 먼 거리를, 아무런 연고지도 인연도 없었던 그 곳을 자신의 고국이라는 그 이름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 분명히 그가 돌아가기에는 너무나도 막연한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지 않으면 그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만나신 방법은, 사명을 깨닫게 하신 방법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에서부터 오늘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벽 재건에 대한 비전을 그는 결단하게 됩니다. 고위직 관리로서 멀쩡한 직장과 또 좋은 환경, 그리고 지금 평범한 일상을 뒤로하고 폐허가 된 이스라엘의 심장부인 예루살렘으로, 그리고 망가진 민족의 그 한복판으로 그는 뛰어들기로 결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우리에게 사명 같은, 우리에게 혹시라도 가만 우리 자신을 되돌아봤을 때에 사명 같은 거는 잊고 사신 지 오래되진 않으셨습니까? 또 사명이라는 것, 비전이라는 것은 우리의 자식들과 우리 청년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세요? 모세는 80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120세까지 죽기 전까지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를 쓰셨습니다. 우리가 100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사명을 잊고 살기에는 우리의 남은 날이 너무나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첫 감격을 주셨던 그때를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 감격이 잊혀질 때쯤 하나님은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만, 그때만 우리를 만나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들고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물론 우리가 사명 없이 사는 것이 우리에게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에게 사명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예전에 누가 그러셨죠? 사명은 애를 넷을 낳아야 되는 사명이라고. 담임 목사님이 저한테 그 사명을 꼭 되짚어 주셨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에게 사명이 왜 중요할까요? 사명은 우리 신앙인으로 살아가는데 자동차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부모로 살아가면서 우리 부모로서 살아가는 힘이 어디에 있죠? 바로 자녀들 그 존재 자체에 있지 않겠어요? 자녀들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힘이 되잖아요. 우리 김대우 목사님께서 가끔 저희 단톡방에다가 그 온유 사진을 이렇게 가끔 올리세요. 동영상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그 동영상 사진을 막 가끔 올리시는데, 그걸 보시면서 항상 저희들 같이 있을 때도 항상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너무 기뻐하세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김대우 목사님 딸바보가 맞구나 그 생각이 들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자녀가 우리 부모에게 정말 큰 힘과 동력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동안에 신앙인답게 살아가는데 사명은 우리의 힘이 되고 비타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인에게 사명은 반드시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사명과 비전을 잊고 살았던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그 소명과 비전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다시 찾아오십니다. 사명도 그분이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명 있는 자는 우리가 죽지도 않고, 사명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아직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직 부르지 않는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므로 주님이 언제든 부르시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다시 불어넣어 주신다면 우리가 거기가 어디든 또 어떻게 주변에서 바라보든 우리에게 준비되어야 될 것은 바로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이 마음의 무게를 달아보실 것입니다.
그 하나니로부터 이스라엘 소식을 들은 이 느헤미야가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동안 이 고국에 대한 소식을 대략 듣고 알고 있었지만 이 백성들의 실상을 생생한 목소리로 이 들은 느헤미야가 정말 그 너무 처참했던 그 실상에 많이 애통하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3절 이하를 보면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라고 하나니가 보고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2차 포로 귀환까지 이루어졌고 그동안 성전은 사마리아인들 때문에 16년 동안 재건이 중단된 적은 있지만 어쨌든 성전은 완성됩니다. 근데 성전이 완성되긴 했지만 과거 솔로몬의 시대에 비하면, 그 영광에 비하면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성벽이 무너진 채로 지금 이스라엘은 너무 많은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성벽이 없는 고대 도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방 민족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침략하기에 딱 좋은 상태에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 성벽은 가장 중요한 방어막이에요. 성벽이 있고 없고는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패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일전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함락되기 전에 무려 3년 5개월을 버티게 됩니다. 그렇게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정말 난공불락의 요새가 한몫을 하긴 했지만 이 성벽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벽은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성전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과거의 끔찍한 모습을 그들은 떠올리면서 성벽이 없어서 마음의 불안과 초조함이 떠나가지를 않았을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그 동네를 오가면서 예전에 이미 무너져버린 성벽이 아직도 그 상태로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마음의 두려움과 마음의 그런 고통들이 매일매일 끊임없이 계속됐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트라우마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각자의 삶에 성벽이 있을 줄 압니다. 그것이 돈이 되었든 우리의 직장이 되었든 또 가정이 되었든 가족이 되었든 또 자존심이 되었든 그것들이 우리의 삶의 성벽이고 또 우리를 지키는 안전장치입니다. 근데 그것이 무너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무너진 삶은 정말 매일같이 고통의 연속입니다. 아마도 세월호의 그런 유가족들이 아직도 그런 트라우마에 갇힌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곳에 살면서 돌아와서도 여전히 마음속의 고통과 매일같이 그 과거의 끔찍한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리면서 괴로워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재건을 위해서 왜 그동안 노력하지 않았겠어요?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은 애를 썼지만 방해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았거든요. 자신들의 정치적인 입지가 약해질 것 때문에 염려한 이 반대 세력들이 온갖 로비로 그 모든 일들, 성벽 재건하는 일을 그동안 계속 방해해 왔습니다. 대적자들은 이스라엘이 성벽 세우는 일이 바벨론을 반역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모함하면서 아까 우리가 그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왕이 재위 초기 때에 그 성벽 재건을 중단시킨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 보수했던 성벽마저도 대적자들의 손에 의해서 파괴됩니다. 여러분, 한번 시도했다가 중단된 일은 다시 일으키려면 시작할 때보다도 몇 배의 수고가 더 필요합니다. 가뜩이나 상황도 어려운데 기를 쓰고 일을 망치는 그런 대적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정말 이 일을 감당하고 싶겠습니까? 이러한 최악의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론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국으로 돌아와서 수십 년 동안이나 지났어도 여전히 형편이 나아질 것 같지 않은 이 상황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이 민족의 마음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원망이 다시 득세하게 되고 또 민족의 신앙심은 더 열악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말라기서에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신들의 삶이 회복되지 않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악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잘 살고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 더럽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전히 무너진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된 이 성벽의 모습은 이스라엘의 민족과 개인의 무너진 신앙과 삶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난관을 여러분이라면은 느헤미야라면, 여러분이 느헤미야라면 어떻게 극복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각자의 인생 앞에 놓여있는 위기와 고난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를 그 답을 제시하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위기를 맞이할 때는 하나님 앞으로 기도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배도 충성하고 봉사도 충성하고 모든 거 충성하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우리가 기도하기 할 때가 많지만 느헤미야의 기도는 다릅니다. 본문 5절에서 9절 이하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 우리 민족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했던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그 약속 다른 사람은 까먹었을지 몰라도 잊어버렸을지는 몰라도 저는 아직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분이시니 그 약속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라는 내용이 골자가 이 내용입니다.
많은 이들의 신앙인들의 기도 내용을 살펴보면 주세요로 시작해서 주세요로 끝나는 기도가 자기중심적 기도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크리스천이라고 다 똑같은 크리스찬이 아닌 것처럼 기도라고 다 똑같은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다라는 것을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축복, 그들에게 하신 약속이 예전에 그들에게만 하신 약속이 아니라 지금 2017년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신 약속이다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우리에게도 성취될 말씀이라고 그렇게 이렇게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한 기도를 드리는 그 기도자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아들아, 딸아, 너가 아직도 내 약속을 기억하고 있구나. 성경책 속에 문자로 기억되어 있는 그 약속을 너는 그냥 죽어있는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으로 너는 기억하고 있구나 하시면서 그 기도자를 기뻐하시지 않겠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위기는, 삶의 각자의 위기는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기도에서부터 실마리가 풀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느헤미야의 기도가 보여주는 우리에게 해답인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가장 먼저 수행했던 일이 무엇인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기도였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혹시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지 않았습니까? 또 그 약속을 잊고 지낸 지 오래되지는 않으셨습니까? 혹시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다가 포기하신 지는 오래되지 않으셨습니까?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성취되는 줄 믿습니다. 이 부분에서 교육의 놀라운 힘을 저는 다시 깨닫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느헤미야가 민족의 위기와 시련을 다루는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서, 이 느헤미야가 다룬 이 위기를 다루는 이 기도를 보면서, 아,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이 민족이 오랫동안 철저하게 학습된 훈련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느헤미야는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남편은 아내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속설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우리가 사는 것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그 절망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회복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가요, 하나님에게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의 이 소식을 듣고 애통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이미 일찍이 오래전부터 느헤미야가 사명자로서 부름을 받을 수 있도록 이미 모든 정황을 이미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느헤미야가 포로의 신분으로 끌려와서 그냥 고위직이 아닙니다. 어떻게 충신 중에 충신만이 오를 수 있는 자리가 당시에 술관원이었어요. 술관원의 자리는 일반 고위직이 아닙니다. 다니엘이나 요셉은 왕의 예언, 왕의 꿈을 풀어주는 그러한 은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특별한 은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후에 느헤미야의 말씀을 보면은 느헤미야가 그런 특별한 은사를 가진 사람으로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사람입니다. 라인도 없습니다. 그가 고위직에 오른다는 것은 정말 기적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일본의 포로로 끌려간 조선인이 일본 땅에서 총리가 된다는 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술관원이 되는 것은 기적이에요. 당시에 술관원은 여러분, 우리가 술관원이라는 게 술심부름하는 웨이터 정도로 생각하면은 느헤미야에 대한 모독입니다. 그 술관원의 당시의 역할이 술관원의 술을 따르는 일뿐만이 아니라 당시에 왕이 먹어야 되는 음식을 다뤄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암살의 위협은 없는지, 또 비서의 역할도 감당해야 됐어요. 또 그 술관원은 경호의 역할도 감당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왕과 술관원과의 관계는 사장과 직원처럼 형식적인 관계일 수도 없을 뿐더러 철저하게 개인적인 신뢰의 관계가 아니면 그 자리에 오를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자리를 포로의 신분으로 온 느헤미야가 그 자리를 꿰차게 된 거예요. 저는 느헤미야가 어떻게 왕과의 친분을 갖게 되었는지, 어떻게 신임을 얻게 되었는지, 둘 사이가 얼마나 끈끈했는지 궁금하긴 하지만 두 사람과의 관계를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느헤미야가 사역하기에 가장 적합하도록 모든 정황을 이미 만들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모든 정황들이 무르익도록 하나님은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명자는 상황이 무르익었을 때 부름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장기간 국가적인 재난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도무지 일어설 수 없는 민족이, 망한 민족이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포로의 신분으로 술관원이라는 포로의 신분에서 술관원의 고위직에 올라갔고 또 왕과 개인적인 두터운 신뢰를 가지게 되어서 이제는 자신의 권력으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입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망했는데 나라의 국민이었던 한 포로는 흥하게 되는 이 아이러니한 역사. 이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이제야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준비가 된 것입니다.
11절 이하의 느헤미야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 느헤미야의 고백을 풀어보면은 이런 내용쯤 됩니다. 하나님, 그동안 저를 이렇게 승승장구하게 시키셨는데 내 민족의 위기와 시련을 극복할 수 있도록 저를 부르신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야 깨닫습니다. 저의 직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이제부터 인도해 주십시오라는 것이 11절의 내용의 대략이에요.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콜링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게 됩니다. 환상과 계시는 아니었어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누구보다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느헤미야의 고백을 보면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줄 아는 영적인 눈을 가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느헤미야에게는 어떤 환상이나 계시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예언적인 은사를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모든 계시와 그의 뜻을, 사명을 꿰뚫어 보는 영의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사명 주실 때, 우리에게 무엇인가 부탁하실 때는 우리에게 꿈과 환상으로 그렇게 신비한 역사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우리하고 관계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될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농부는 열매가 무르익을 때 부름을 받지만 사명자는 형편과 상황이 무르익을 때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각자가 속해 있는 삶의 터전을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삶의 성벽이 불타서 허물어진 지 오래된 그러한 주변인들이 없습니까? 친구나 이웃이 없습니까? 그 사람들이 어쩌면 멀리 있지 않고 우리의 가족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영을 열어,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서 우리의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주변에서 아직도 성벽에 불타 정말 신음하고 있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위하여 나에게 사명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느헤미야의 심정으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